저 사실 솔직히 말하면 깜짝 놀란 게 학원 다녔잖아요. 1개월, 2개월, 3개월째 선생님이 다 마스크를 썼어요. 그때가 이제 코로나 끝나고 얼마 안 될 때라 저는 마스크 쓴 얼굴만 봤잖아요. 근데 3개월 지나고 나서 이제 학원에서도 선생님들이 마스크를 다 벗었는데 그때 우리 3개월째 선생님이 핑크 색깔 머리였어요. 그 선생님만 마스크 쓰니까 되게 예뻤거든요. 아이돌 느낌이었어. 제가 학원을 갔는데 핑크 색깔 머리 우리 학원에 한 명 더 있나? 모르는 사람이 있는 거야. 미국인 여자애한테 저 사람 누구야? 우리 3개월째 선생님인 것 같아 이런 거야. 근데 생각해보니까 맞는 거야. 내가 인사를 하는데 보통은 이제 만나면은 สวัสดีค่ะ 이렇게 반갑게 인사하는데 그 선생님도 웬일인지 어색하게 말을 안 하고 그냥 미소만 짓는 거야. 순간적으로 내가 모르는 사람한테 인사를 했나? 저 사람 누구지? <laughs> 내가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그 선생님이었어. 근데 그 선생님도 약간 어색한 사람 대하듯이 이렇게 어색한 미소만 짓는 거야. 인사를 안 하고. 그리고 두 달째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미지가 좀 샤프하게 생기고 카리스마 있는 이미지였는데 <laughs> 마스크를 벗으니까 얼굴이 동글동글 약간 귀여운 상인 거야. 마스크 벗은 거 어때? 예쁘지? 약간 장난식으로 했는데 약간 <laughs> 분위기 갑분싸.